주변 시세의 절반값도 안되는 가격으로 아주 싸게 내놓은 임야입니다. 왕복 2차선 도로까지 접하고 있어 접근성도 아주 좋고 약 2700평 정도의 계획관리지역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성 또한 좋은 임야입니다. 총 면적이 9000평 이상이기 때문에 임업 후계자분들 또는 임산물 재배를 위해서 접근성 좋은 임야를 찾으시는 분들 관심있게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도로는 오늘 매물로 진입을 할 수 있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이 왕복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좌측으로 보시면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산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왕복 2차선 도로가 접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아주 좋은 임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주변 시세의 절반값도 안되는 가격으로 내놓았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아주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있게 한번 보시고요. 네, 오늘 매물은 강원도 원주시 문막읍 비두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럼 접근성을 한번 보시면 오늘 매물은 고속도로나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50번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이 50번 고속도로를 이용했을 때는 여기 문막 IC가 있는데요. 이 문막 IC에서 이렇게 오늘의 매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지방도로가 있습니다. 이 지방도로는 404번 지방도로가 되겠는데요. 이 지방도로에서 오늘의 매물까지는 차량으로 약 5분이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산지 정보가 되겠습니다. 먼저 땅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을 경계로 해서 지금 이쪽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농림지역은 전체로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은 준보전 산지로 되어 있는데요. 이 준보전 산지의 면적은 9047제곱미터로 약 2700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토지 정보가 되겠는데요. 적정 재배 품목은 산수유, 천마, 구기자 등이 있고요. 산딸기, 도토리 등 여러가지 나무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표 수종은 굴참나무, 소나무가 있고요. 표고는 200에서 300m, 그리고 방위는 남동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사도는 20에서 25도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필지가 오늘의 매물에 되겠고요. 오늘 매물의 총 면적은 9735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으로 혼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앞쪽 부분은 계획관리지역으로서 약 2700평 정도가 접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뒤쪽은 농림지역으로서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과 접하고 있는 지금 보시는 이 필지, 지금 보시는 이 필지는 전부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국유지로 되어 있고요. 지적도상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2차선 도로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매물이 되어 있고요. 네, 위성으로 보는 모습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2차선 도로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 간섭 없이 얼마든지 진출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주변에 보시면 이렇게 마을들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 주변 시세의 절반값도 안되는 가격으로 내놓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주변 시세를 한번 보시면 지금 보시는 이 땅이 오늘의 매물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인접하고 있는 임야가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매물은 평당가 5만원에 내놓은 매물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보시는 이 가격은 2018년에 거래 사례가 되겠습니다. 2018년에 매매가 된 가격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평당 4만원에 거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 평당 16,000원에 내놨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변 시세의 절반값도 안되는 가격으로 내놨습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 상당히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이 2차선 도로와 이렇게 오늘 매물과 이렇게 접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쪽도 마찬가지로 전부 지적도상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지적도상 도로로 되어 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타인이 먼저 선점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좌측에서 보시면 지금 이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쪽 부분은 전부 지적도상 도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타인이 지금 먼저 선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로 진입을 할 수 있는 쪽은 지금 보시는 이쪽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쪽은 그나마 다행히도 지금 선점을 하고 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좌측에서 보시면 지금 보시는 이쪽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오늘의 매물로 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매물을 다 봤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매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원주시 문막읍 비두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고요. 총면적 32,183제곱미터 약 9,735평 정도가 되어 있고, 그 중에서 계획관리지역이 9,047제곱미터 약 2,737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2차선 도로가 접하고 있고요. 전기 가능하고 수도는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총 매매가는 1억 5,500만원이 되겠습니다. 3.3제곱미터당 약 16,000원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매물은 주변 시세의 절반값도 안되는 아주 싸게 내놓은 임야입니다. 왕복 2차선 도로까지 접하고 있어 접근성도 아주 좋고 약 2,700평 정도의 계획관리지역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성도 좋은 임야입니다. 면적 또한 9,000평이 넘기 때문에 임업 후계자분들 또는 임산물 재배를 위해서 접근성이 좋은 임야를 찾으시는 분들 관심있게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임야나 농지 등 땅이나 시골 촌집, 전원주택 등 상시 매물 접수를 하고 있으니 많은 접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부재시 문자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챙겨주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